안녕하세요. 노후의지혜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족끼리는 솔직해야 하는 거 아니야? 형제자매 사이에 뭘 숨기고 살아? 50년을 살아오면서 깨달은 진실이 있습니다. 때로는 침묵이 금보다 소중할 수 있다는 것을요. 특히 성인이 되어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난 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한순간의 실수가 평생 이어온 형제애를 산산조각 낼 수 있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는 실제로 주변에서 많이 목격한 사례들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시면 여러분의 가족 관계가 한층 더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절대 말하면 안 되는 것은 본인의 재정 상태입니다. 제 지인 박정순 씨의 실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 씨는 소규모 상가 건물을 몇 채 운영하면서 여유롭게 지내고 계신 분인데요. 어느 추석 가족 모임에서 이런 말을 하셨답니다. 임대료가 꽤 들어와서 이번 달은 여행이나 다녀올까. 코로나도 끝났으니까 해외여행도 생각하고 있어. 그냥 가벼운 근황 토크였죠. 하지만 그날 이후 박 씨의 휴대폰은 쉴 새가 없었습니다. 먼저 큰형이 연락을 하셨어요. 정순아, 형이 사업자금이 급해서 그런데 5천만 원만 좀 도와줄 수 있겠나? 일주일 후엔 큰 누나였습니다. 동생이 여유가 있다니까 다행이네. 우리 딸 결혼 준비 때문에 돈이 필요해서. 그 다음은 사촌 형님이었고 그 다음은 처남이었습니다. 행동경제학자 김준호 교수는 이런 현상을 상대적 박탈감의 역설이라고 설명합니다. 타인의 경제적 성공을 알게 되면 자신도 당연히 그 혜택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착각한다는 거죠. 더 심각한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돈을 빌려간 분들이 변한 겁니다. 내가 건물 몇 채씩이나 가지고 있으면서 이 정도 돈을 왜 재촉하니?
우리끼리 그런 것까지 따져가며 살아야 해. 제 다른 지인 이은미 씨는 이런 경험담을 털어놨습니다. 형제들한테 돈 빌려주는 순간 내가 채권자에서 죄인이 되더라고요. 정말 씁쓸한 현실입니다. 가족재정 전문가 최영희 박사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가족 간에도 재정적 프라이버시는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특히 부동산 소득이나 투자 수익에 대해서는 더욱 신중해야 한다. 실제 통계를 보면 가족 간 금전 문제의 85%가 돌려받지 못한 대출 때문에 발생한다고 합니다. 우리 동네 할머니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돈은 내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순간 남의 것이다. 정말 주옥 같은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경제 상황에 대해 묻는다면 그냥 평범하게 지낸다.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다 정도로 답하세요. 둘째, 정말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대출이 아닌 지원의 개념으로 생각하세요. 처음부터 돌려받을 것을 기대하지 마세요. 셋째, 무엇보다 돈은 주는 순간 내 것이 아니다라는 철학을 가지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다른 가족의 문제점을 공개석상에서 지적하는 것입니다. 가족치료사 조민정 박사가 들려주신 실제 케이스입니다. 어떤 50대 자매분들 이야기인데요. 언니는 평소 동생의 생활 패턴이 못마땅하셨대요. 늦게 일어나고 집안일을 대충하고 아이들 교육에도 소홀한 것 같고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가족 모임에서 이런 말이 나왔답니다. 얘는 정말 언제까지 이럴 거야? 결혼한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애처럼 살고. 그 순간 자리가 얼어붙었다고 합니다. 동생은 얼굴이 새빨개져서 아무 말도 못했고 다른 가족들도 어색해했죠. 심리학에서는 이를 공개적 비난의 치명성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 여러 사람 앞에서 지적당하면 인격모독으로 느껴진다는 거죠. 제 친구 김영란 씨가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60이 넘어서 깨달았어요. 어릴 때처럼 언니가 동생을 가르칠 수 있는 시대는 지났구나. 이제는 서로 독립된 어른으로 존중해야 하는데 그걸 몰랐어요. 가족관계 전문가 한상민 교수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성인 형제자매 관계의 핵심은 수평적 존중이다. 나이나 서열과 상관없이 서로의 인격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면 올바른 소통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개인적으로 조용히 대화하세요. 다른 사람들이 있는 자리에서는 절대 지적하지 마세요. 둘째, 왜 그러냐가 아니라 걱정이 돼서로 시작하세요. 비난이 아닌 관심의 표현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셋째, 한 번 조언했는데 받아들이지 않으면 더 이상 강요하지 마세요. 각자의 인생은 각자의 몫이니까요. 세 번째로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실수는 배우자나 그 가족에 관한 정보를 함부로 공유하는 것입니다. 부부상담사 윤미숙 박사께서 상담하셨던 실제 사례입니다. 한 남성이 형들과의 모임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우리 와이프가 원래 집이 좀 사는 편이라서 애들 사교육비는 별로 부담 안 돼. 그런데 그 말이 돌고 돌아서 친척들에게까지 전해졌답니다. 그 후로 시댁에서 계속 이런 소리를 들었어요. 며느리 친정이 부유하다면서. 그럼 우리도 좀 도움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결국 그 아내는 남편을 원망했고 부부관계에 깊은 금이 갔다고 합니다. 부부관계 전문가 신정아 교수가 늘 경고하는 것이 있습니다. 배우자의 개인정보, 특히 가족의 경제력에 대해서는 절대 함부로 언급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이런 정보들이 불필요한 질투심을 자극하고 현실적이지 않은 기대를 만들며 배우자를 곤경에 빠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 대학 동창 박선영 씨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형제 사이에도 과도한 자랑은 독이 될 수 있어요. 잘 나가는 건 좋지만 그것 때문에 관계가 어색해지면 손해죠. 정말 현명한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첫째, 배우자나 그 가족에 관한 이야기는 반드시 배우자의 동의를 구하세요. 둘째, 특히 경제적인 부분은 더욱 조심하세요. 한 번 나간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셋째, 누군가 묻더라도 잘 모르겠다, 그냥 보통이다 정도로만 답하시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자매라고 해서 모든 것을 공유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제 이웃에 계신 최병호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형제지간도 적당한 거리가 있어야 오래 간다. 너무 가까우면 서로 부딪히게 마련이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본인의 경제 상황은 신중하게 관리하세요. 은퇴한 공무원이신 임현주 님이 늘 하시는 말씀입니다. 돈 이야기는 가족일수록 더 조심해야 해. 한 번 틀어지면 회복이 어려워. 둘째, 다른 가족의 약점을 공개적으로 지적하지 마세요. 자기 자신에게는 엄격하되 타인에게는 관대하라는 말처럼 가족일수록 더 많은 이해와 포용이 필요합니다. 셋째, 배우자의 사생활은 철저하게 보호하세요. 부부는 한 팀입니다. 서로의 방패막이가 되어주지 않으면 누가 보호해주겠습니까? 우리 동네 한의원 원장님이신 김희정 선생님이 해주신 깊은 말씀이 있어요. 잘 사는 것도 복이고 못 사는 것도 인생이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제 분수를 알아야 한다. 정말 명언입니다. 각자의 삶은 각자가 책임져야 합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도와주거나 무조건 의존하려 해서는 안 되는 거죠. 형제자매 관계에도 지켜야 할 예의와 경계가 있다는 것. 정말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몇 가지 실용적인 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첫째, 가족 모임에서는 개인적인 이야기보다는 공통 관심사에 집중하세요. 건강, 취미, 추억 이야기 같은 것들 말이에요. 둘째, 도움을 요청받았을 때는 즉답하지 말고 시간을 두고 생각해 보세요. 며칠 생각해 보고 연락드릴게라고 하시면 됩니다. 셋째, 때로는 적당한 거리감이 오히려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일 수 있습니다. 너무 끈끈하려고 하지 마세요. 넷째, 무엇보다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하고 상대방도 그 한계를 존중할 수 있는 관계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가족을 사랑하는 방법은 무조건적인 헌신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현명한 침묵이 더 큰 사랑일 수 있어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만의 경험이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과 위로가 될 거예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모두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